네, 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자, 지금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스테이터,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네요. 업비트에서는 121선을 지금 돌파를 하고 지지를 하는 상태거든요. 근데 지금 빗썸은 돌파를 못했네요. 121선을. 121선을 돌파를 하려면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네요. 일단은 도구를 보면 일단 여기까지 갔다가 그래서 일단 여기 정도 갔다가 여기 지금 요 부위에서 한 매수를 해보면 어떤가 라고 보여지네요. 스테이터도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38원을 일단 돌파를 해야 됩니다. 38원을 돌파를 하면 바로 요 부위가 38원에 돌파할 수 있는 힘을 얻는 자리라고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나오게 되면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차트를 보면 차트를 보셔도 월봉에서도 봐도 충분히 여기서 상승할 자리다 라고 보여집니다. 일단은 상승을 하게 되면 얼마까지 갈 수 있냐? 뭐 단타 보시는 분들은 뭐 짧게 보셔야 되겠죠. 근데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은 일단 45원까지, 최대한은 50원까지도 바라볼 수 있다. 45와 50원.
까지 바라볼 수 있고요. 단타로 보시는 분들은 일단 단타는 39원까지 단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지금 36원은 좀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. 36원 많게 깨져봐야 큰 차이 없어요. 지금 36원은 지지하고 있으니까 36원은 안 깨질 것 같고요. 만약 깨진다면 무조건 손절을 해야 됩니다. 36원이 깨지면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나중에 또 121선 안착을 했을 때 한번 또 찾아볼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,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